오픈 AI는 최근 AI GPT-4o를 공개했습니다. GPT-4o는 텍스트만으로 대화할 수 있었던 기존 모델과 다르게 이용하는 사람과 실시간 음성 대화를 통해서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는 AI 모델입니다. GPT-4o는 이용자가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하는 속도가 실제 사람의 대화 속도와 비슷합니다. 이전 모델 GPT 3.5는 2.8초, GPT-4는 5.4초인데 GPT-4o의 반응 속도는 사람의 대화 속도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답을 하는 중간에 대화를 끼어들어도 계속 이어지는 기술도 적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대화 속에서 사용자가 만약 드라마틱한 감정이 들어가는 대화를 실행하면 GPT는 감정이 들어간 대화를 진행하며 감정 표현이 풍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카메라로 무언가의 문제를 보이면 그것에 대해 GPT는 실시간으로 설명을 하며 답변뿐이 아니라 푸는 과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합니다. 예를 들어 곱하기에 대해서도 결과만을 보이지 않고 곱하기는 어떤 원리로 계산이 되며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카메라의 인식 기능이 모션 기능까지 더해지면서 이용자의 표정을 보고 GPT는 감정에 대한 판단까지 가능한 부분을 보였습니다. 감정의 기술까지 들어간 부분 그리고 공감을 하는 기술은 GPT의 이번 여러 기술에서 놀라운 점 중 하나입니다. 또한 최근 들어서 중요해지고 있는 코딩 코드에 대해서도 그 코딩 코드에 대한 설명까지 가능하며 그것을 어떻게 이용하는지까지 해석하는 기술도 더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래프에 대한 것을 이용자가 해결하고 싶을 때 GPT는 그래프의 해석도 상세하게 하나하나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해주는 모습은 GPT가 이번에 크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GPT-4의 기술과 대화를 하게 된다면 나누었던 대화들이 텍스트화되어서 저장이 됩니다. 텍스트화가 된다는 것은 대화 내용을 다시 머릿속으로 기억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말하는 것이 텍스트화가 되어서 저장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일상의 삶에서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실시간 통역 기능이 상당히 발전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어로 말을 하면 다른 나라 언어로 즉시 통역과 대화가 가능하며 상당히 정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번역기가 필요 없이 GPT만으로 언어에 대한 장벽을 깰 가능성도 앞으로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할 때 무료와 유료의 차이가 생각보다 크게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오픈 AI에게 좋지 않은 효과가 될 수 있고, 무료와 유료의 차이가 있는 것은 사용량에 대한 부분 말고는 크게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기술은 보였으나 아직 카메라로 GPT와 무언가를 하는 비전 기능은 아직 실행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글로벌 빅테크 회사들은 사람을 넘어서는 수준의 범용 인공지능 개발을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GPT-4o는 인간과 비슷한 AI 기능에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GPT의 발전성은 개인 비서가 핸드폰 안에 담기는 효과도 나올 수 있으며 음성의 AI 부분이 점점 경쟁이 심화될 것임을 알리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오픈 AI뿐 아니라 구글의 제미나이 그리고 6월 거대한 이벤트인 세계 개발자 회의에서 음성 기능의 강자인 애플이 AI 기술에 대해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특히 애플은 음성 기능인 시리를 더 업그레이드하는 음성 AI 기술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는 외신 기사들이 있으며 실제로 애플의 AI 발표는 본격적인 AI 경쟁의 시작과 경쟁을 알리는 이벤트이기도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AI 기술의 발전은 어쩌면 사람을 넘어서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미 그러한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여러 회사들의 AI 쪽 경쟁을 지속적으로 검색해보고 비교해봐야 합니다. 감사합니다.